여러분 안녕하세요. CS강사 양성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CS 강사는 20대 사회 초년생부터 경력 단절 여성분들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잠재력과 강점을 발휘하기에 아주 좋은 직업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종합교육원은 CS강사 양성 과정을 국비 지원을 통해 참여할 수 있어 최대 100% 무료로 수강이 가능합니다. CS 강사로 취업할 수 있는 분야는 기업체의 사내 강사, 사설교육기관의 전임 또는 파트너 강사, 실버교육 강사, 그리고 프리랜서 강사로도 활동할 수 있습니다. CS 강사 양성 과정은 저희 한국종합교육원에서 한 달에 총 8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수행평가로서 필기시험 없이 취득이 가능합니다. 20년 전통의 한국종합교육원의 국비지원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교육원으로 연락주시면 상세한 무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